안녕하세요. 별일 없이 산다의 별다입니다. 오늘은 제가 뭘 만들 거냐면요. 바로 양갱. 네, 제가 양갱을 만들려고 해서 밀키트를 주문을 해봤거든요. 이제 설날을 맞아서 할아버지 할머니께 드리려고 샀습니다. 요건 밤 다이스고요. 그리고 요거는 팥 앙금 일 킬로그램예요. 그리고 요거는 한천 분말, 한천가루 있지요. 네. 그리고 요거는 스티커하고 비닐 포장입니다. 그리고 요렇게 예쁜 박스는 이 영양갱을 넣을 포장 박스입니다. 요렇게 해서 저희가 양갱을 선물해 보려고 주문을 해, 주문을 해봤는데요. 아주 아주 기대가 됩니다. 저, 이제 저울은 꼭 필요해요.
어, 이제 영양갱을 만들려고 합니다. 먼저는 물 이백육십 그램에 한천가루 십 그램을 이제 넣어줄 건데요. 그래서 십 분 정도 이제 불려주라고 합니다. 어, 근데 이게 진짜로 뭐 십 그램, 백오십 그램, 막 이십 그램 이렇게 있다 보니까 진짜 이게 그램, 이 저울이 없으면은 진짜 불편할 것 같아요. 그래서 원래는 솔직히 살짝 저도 대충대충 이렇게 그, 눈대중으로 하는 편인데, 어, 이게 지금 눈대중으로 하다 보면 살짝 실수도 할, 할 수도 있고, 제가 이거 지금 처음 만드는 거다 보니까는 실수할까봐 저도 이걸 저울을 준비해가지고 하는 건데, 어, 선물이니까 정성을 <laughs> 다해서 조금 잘 만들어야 되니까 저울이 좀 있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짠! 이거 소주잔 아니고요. 이거 십 그램 맞추는 것도 살짝 <laughs> 자꾸 일 그램씩 차이가 나가지고, 우와, 한천가루를 십 분 정도, 이거 십 분 정도 불려주래요. 제가 이거 선물, 선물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희 이제 할아버지 할머니도 드리고 이제 자 어른분들께도 드리려고 해서 지금 설탕을 이게 기존 설탕 말고 어, 이 자일로스 설탕을 하려고 합니다. 건강한 단맛. 이게 보니까 몸의 흡수를 줄여주는데 도움을 주고 입자가 고와서 이제 요리에도 되게 좋다고 해서, 음, 일반 설탕보다는 좀 나을 것 같아가지고 요 설탕을 지금 사용하려고 합니다. 저 이제 서, 설탕도 저 이거 양을 맞춰야 될 것 같아요. 백오십 그램이긴 한데 저는 백오십 그램은 너무 많을 것 같아요, 솔직히. 그래서 음, 백삼십, 백이십 몇 가 물엿도 넣으니까 백이십, 백이십 넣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헉, 지금 설탕이 백삼십일 그램, 이게 지금 백삼십 그램이에요. 근데 백오십 그램 넣으라고 했거든요. 아, 좀 고민되는데 아니에요. 단 건 안 좋으니까 저는 과감하게 백삼십 그램으로 넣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십 그램 줄였어요. 원래는 레시피는 백오십 그램입니다. 제가 한번 다 하고 맛이 어떤지 좀 덜 단, 덜 달아도 괜찮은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아까 그 한천 불린 물에 설탕과 이제 물엿을 넣고 중불에서 이거 녹여주면 된대요. 설탕만 녹여지, 녹여진 다음에 이제 불 끄고 팥 앙금을 넣는 거예요. 와, 되게 그러니까 어렵지는 않긴 한데 확실히 시간이 그래도 짧게 걸리진 않는 것 같아요. 이거 굳히는데 세네 시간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설탕 다 녹은 것 같죠? <laughs> 이제 이게 팥 앙금이 오백 그램이거든요. 딱 일 킬로그램 오는 와서 이제 반 쪼개서 사용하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불을 끈 상태에서 이 팥을 잘 섞어주면 됩니다. 저 석-, 잘 섞어줄게요. 제가 앙금 맛 살짝 보니까 설탕 줄이기 잘했어요. 이 팥 자체에도 양, 설탕이 있는 것 같아요. 되게 달았어요. 아, 백삼십 그램으로 더 줄일 걸 그랬나 봐요. 제가 이거 팥 잘 섞어볼게요. 섞어볼게요. 짠! 팥을 다 풀었습니다. 이게 팥 풀기가 좀 은근히 이게 섬세함이 필요하더라고요. 이게 풀 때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이렇게 풀면서 이렇게 해야지 한 번에 막 다 섞으면서 이렇게 하면은 풀기 힘들어요. 엄청 뭉쳐져 있어요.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풀면서 했더니 이렇게 됐어요. 여기 이제 한천가루가 들어갔기 때문에 굳어질 거예요. 근데 중불에 십오 분에서 삼십 분 저어주면서 이제 굳혀지, 이제 시간 봐야겠다. 지금 사십 분이니까 아무튼 십오 분에서 이게 좀 걸쭉해지면서 쫄아지는 그 느낌이 이제 있을 것 같아요. 한번 십오 분 동안 열심히 저어보겠습니다. 짠! 제가 이제 잘 졸였고요. 이제 여기 상자 틀에다 이제 상자 선물로 드릴 거니까 상자 틀에다가 랩을 씌운 다음에 여기 이제 부어주면 됩니다. 우와, 따라라라라라 틀에 맞게. 맛있게 들어 제발. 틀에 이제 맞춰서 세네 시간 굳힌 다음에 잘라주면 돼요. 근데 제가 잠깐 이제 저으면서 살짝 맛을 봤거든요. 어, 너무 달아요, 여러분. 진짜 아까 제가 백삼십 넣었잖아요. 아니요, 백삼십 도 더 안 넣어도 돼요. 왜냐면 팥에, 팥도 달고 밤도 달아요. 이게 절인 밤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팥도 달고 밤도 달고 하다 보니까 설탕을 정말 그냥 백 그램만 넣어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냥, 어, 졸여지는 거 아닌 이상은 굳이 이 백 그램, 백, 어떤가요? 비주얼. 이제 굽기만 하면 돼요, 여러분. 와, 제발 맛있게 되라. 얍. 한번 쳐주면 안 되는구나. <laughs> 뭔가 변형, 변형했다. 짠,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이제 시간이, 이거는 이제 인내의 시간을 거쳐 세네 시간 후에 제가 굳혀진 사진 보여, 이제 보여드릴게요. 짠! 여러분! 영양갱이 드디어 완성이 됐어요. 제가 거의, 어, 세 시간 반 정도 된 것 같아요. 와, 진짜 대박이죠? 진짜 잘 굳었어요. 이거를 이제 뒤집어서 이제 반씩 자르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비닐도 포장해주고 비닐 위에다가 이렇게 여기 들어있는 짠! 이거를 이런 스티커도 붙여주면 완성! 저 이제 비닐에 한번 포장해 보겠습니다. 정사각형으로 네모를 이렇게 잘라보면 어떨까? 이게 지금 하나하나씩 이제 한 번 먹을 만큼 자르고, 대박! 여기 크기 좀 다르다. 어떡해. 와, 식감 진짜 대박. 자, 여러분 보여드릴게요. 여기 자세하게. 짠! 보이시나요? 진짜 두툼하고 먹기 좋은 영양갱. 식감, 저 식감 최고.
음, 어떡해, 너무 예쁘다. 포장해 보겠습니다. 와, 표정 싸기 너무 어려워요. 제가 이렇게 해서 먼저 스티커를 붙이고 비닐을 이렇게 포장을 해봤습니다. 어떤가요? <laughs> 오, 느낌 진짜 최고 최고! 음! 다시 한번 싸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조금 더 잘 싸볼 수 있겠죠? 짠! 이렇게 멋지게 완성했습니다, 여러분. 드디어 완성! 근데 이거 한 판 더 만들어야 돼요. 아직 반 남아있기 때문에 한 번 더 만들 예정이긴 합니다. 네. 너무 식감 진짜 그냥 시중에 파는 영양갱 같아요. 근데 포장하기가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여러분. 참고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제가 포장을 못해서 그런가 이렇게 살짝살짝 울었는데 음, 이런 거 먼저 먹어야 될 것 같아요. 나머지는 그래도 한다고 했는데 포장이 살짝 어렵네요, 여러분. 아, 이게 공기가 안 통해야 되는 것 같은데. 오, 근데 제가 살짝 간을 봤을 땐 진짜 달았어요, 여러분. 그래서 제가 두 번째 할 때는 백삼십 그램 말고 그냥 백 그램 하려고요. 왜냐면은 팥도 달고 밤도 달고 그냥 백 그램 해도 될 것 같아요, 여러분. 그래서 한번 할아버지 할머니께 영양갱으로 짜잔 선물을 드릴 예정입니다. 짠! 요게 표, 포장 완성본입니다. 이렇게 열면은 짜라라란따 짠! 되게 고급스럽죠? 포장 완벽합니다. 완전 설날 분위기에 맞게. 네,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즐거운 명절 보내세요. 이상 끝!